요새 인천이 그나마 거래가 되고 있는 지역이 인천이에요. 게다가 인천의 공급 물량에 대한 부담감이 조금씩 줄어들면서 인천에도 가격적인 변화가 보여지고 있거든요. 인천에도 드디어 가격의 움직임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 시기여가지고 인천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는데요. 그래서 2024년 상반기 인천에서 가장 핫한 신축 1등, 2등, 3등 아파트를 통해서 그 지역 여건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금 좀 의미를 갖고 들어주셔야 될 건 뭐냐면 인천에서 가장 핫한 신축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가장 핫하다고 얘기를 할 때 주안점을 둔 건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지금은 부동산의 하락기 중에서 약간 반등을 할 때가 있고요. 하락이 심하게 나타날 때가 있고 보합장, 그러니까 정체하는 구간이 있어요. 상승장에서도 그렇고 하락장에서도 그렇고 작은 파동이 있잖아요. 상승과 하락의 큰 흐름 안에서 작은 흐름인 상승과 정체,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제 하락의 기점으로 가는데 지금은 약간 정체기예요. 아시다시피 총선이 끝나고 이제 뭔가 확 떨어질 것 같은 악재도 없고 확 오를 것 같은 분위기, 반전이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정체기라고 볼 수가 있고요. 물론 전국적으로 너무 메리트 있는 것들 같은 경우는 혼자서 움직이죠. 그러고 보면 부동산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고 좀 비슷한 게 상승장에서 자기 혼자 떨어진 애들도 있고요. 하락장에서 자기 혼자 상승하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건 큰 흐름 안에서 그 흐름을 같이 가면서 안정적으로 갈 애들을 우리가 보유하고 관리하기가 훨씬 편하기 때문에 그 흐름을 타고 가는 애들, 그래도 이제 하락장 안에서도 좋은 흐름을 보이는 애들을 주로 요번에 보려고 하는데 인천에서 가장 핫한 신축, 좀 신경 써야 될 건 핫하다는 거, 인기 있다는 거, 이거의 기준은 거래량이라는 거. 내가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고 얘기를 해. 그렇지만 단지를 매수하지 않거나 돈을 쓰지 않아. 그러면 그 마음은 진심이 아닌 거예요. 거래를 해야지. 돈을 내서 그걸 사야지. 그래야지만 그 마음이 조금 더 진정성이 있지 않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인기 있고 핫하다, 좋다라고 하면 실제적으로 하락장에 지금 분위기 안 좋더라도 내 돈을 쓰냐, 그것에 대한 기준이 바로 거래량이기 때문에 거래량을 기준으로 해서 거래량이 많은 단지를 핫하다라고 저는 표현을 했고, 신축, 준신축도 조금 인기가 없어요. 진짜. 구축은 말할 것도 없고 신축 위주로 조금 거래가 되고 핫하다. 그래서 인천에서 가장 핫한 거래량 기준으로 1등, 2등, 3등 아파트를 뽑아봤는데요. 1등, 2등, 3등 아파트를 뽑았더니 다 신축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 신축에 대한 얘기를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신축인 아파트들이 지역이 다 달라요. 그리고 구역이 약간씩 다 달라. 그래서 그 지역과 구역을 구분해서 그 단지를 시작으로 그 구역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천이 지금 계양구, 부평구, 남동구, 미추홀구, 연수구, 동구, 서구, 중구 이렇게 있잖아요. 우선 인천에 여러분들이 구가 많지는 않아요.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중구, 오른쪽에 치우쳐져 있는 인천의 숨은 역할을 하는 요 부평구를 기준으로 위아래 지역, 그리고 더 들어와서 어떤 지역이 있는지는 간단하니까 머릿속에 좀 넣으려고 여러분들이 지도를 보면서 구별 위치도는 조금 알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지금 2024년 1월 1일부터 24년 5월 17일까지 거래 잘 되는 아파트를 거래 건수별로 순서를 세워봤더니 1위가 더샵 아르테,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있는 게 263건이 거래가 됐고요. 그 다음이 힐스테이트 송도 더스카이, 그 다음이 104건으로 역시나 인천의 맏형이죠. 인천의 가장 워너비 구역 송도 나왔고요. 3위가 CTOCL 1단지 미추홀구 학익동이에요. 1위도 그렇고 3위도 그렇고 미추홀구예요. 지금 연수구 안에서 송도가 2위 힐스테이트 송도 더스카이고요. 그 다음이 미추홀구잖아요. 미추홀구, 미추홀구 안에서 주안동이냐 학익동이냐로 동이 나눠지지만 어쨌든 미추홀구가 지금 1위랑 3위, 거래량 상승, 거래량 1위랑 3위를 차지할 정도로 미추홀구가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동산 지인의 시장 강도로 지금 표시를 한 건데 미추홀구가 그렇게 빨갛게 불이 들어와 있진 않아요. 이건 뭐냐? 거래는 잘 되는데 가격은 그렇게 막 많이 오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많이 올라가고 있지도 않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 미추홀구는 인천에서 그렇게 선호하는 동네, 그렇게 비싼 동네는 아니에요. 근데 최근에 좀 각광받게 된 구역이다. 여러분들이 유념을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미추홀구에 기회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그 기회를 보고 사람들이 거래를 하고 있고, 그렇지만 그게 아직 가격에 많이 반영이 돼 있지는 않고 기회의 장이 될 수 있는 지역과 구역을 미리 알려드린다는 느낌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단지를 중심으로 지역을 알아볼 건데 첫 번째로 송도를 먼저 알아볼 거예요. 1위가 미추홀구인데 왜 연수구 송도부터 보나요? 라고 할 수가 있는데 top to down 형식으로 기회의 장이 있는, 어떻게 보면 이번 영상의 메인은 미추홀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송도는 지금 이런 분위기구나, 역시 송도 좋구나, 여기 괜찮겠는데 요 정도의 느낌을 알고 가신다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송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의 연수구는 남서쪽에 치우쳐져 있어요.
그 연수구 안에서 또 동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기 안에서 송도동이 제일 크죠. 공구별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렇게 나눠보면 109, 209, 309, 409, 509, 609, 709, 809, 909, 1009, 1109. 얘네가 순서대로 이렇게 나오진 않고요. 매립한 순서대로 이렇게 공구를 붙였다고 하더라고요. 송도를 보실 때 이렇게 공구별로 나눠져 있기는 한데요. 송도를 이해할 때 어떤 걸 주의해야 되냐면 공구별로 매립이 되고 개발이 되고 있는데 어느 공구가 제일 비싸고 어느 공구가 제일 좋은데야? 라고 딱 집어서 얘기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왜냐면 그것에 대해서 파악하기가 좀 어려운 게 송도는 공구별로 특징이 이렇게 딱 나눠져 있어요. 그리고 그 특징별로 뭐 어디가 더 좋다, 물론 집값의 가격에 따라서 나눠지는 게 있기는 하지만 이 공구는 정말 안 좋아라고 딱 이렇게 구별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다만 여러분들한테 좀 기준을 세워드리면 좋을 것 같아 말씀을 드리자면 송도는 공구별로 특징을 파악하고 거기 안에서 그 특징에 맞게 가격이 적정한가 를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했을 때 각 공구별 특징을 잠깐 알아보고 간다라고 한다면 109는 우선 학군의 지역이죠. 포스코 자사고랑 채드윅 송도 국제학교가 있어요. 국제학교가 좀 유명했었죠. 그리고 센트럴파크가 있고 센트럴파크와 더불어서 주변에 업무지구들이 크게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109 같은 경우는 609와 접점이 좀 있다. 여기 워터프론트 호수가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 워터프론트 호수랑 끼고 있으면 여기까지는 사실 609라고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이 워터프론트 호수가 시작되는 부분부터 609고요. 호수를 마주보고 있는 여기 땅이 있고 여기가 여기 있고 요번에 새로 들어선 거래량 2위인 힐스테이트 더 스카이 여기 같은 경우는 109 내에 속해요. 그래서 609와 접점이 상당히 많은 지역이 109다. 그리고 아트센터도 있고요. 아트센터가 좀 애매한 게 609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여기 볼록 튀어나온 요 부분이 이제 아트센터인데 609의 호재라고 <laughs> 특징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낫네요. 609는 109와는 다르게 그렇게 많진 않으니까. 그다음에 209는 가장 처음 개발되고 단지가 제일 먼저 들어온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연식이 좀 많이 됐죠. 그렇지만 송도의 숨은 역할을 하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 인천에서 송도로 들어오려고 했을 때 전철이든 도로든 다 인천을 들어오려고 하면 209를 지나서 오는 게 가장 빠르고 가장 유동인구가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109에는 센트럴파크가 있다면 209에는 해돋이 공원이 있어요. 그래서 뭐 센트럴파크도 좋지만 해돋이 공원도 좋다. 공원을 끼고 있는 공구라는 게 특징이고 이 숨은 역할을 한다라는 게 상당히 교통적으로 편의성이 있고 메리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209의 입지가 상당히 좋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309가 GTX-B가 되죠. 근데 309에만 포함되어 있냐 그러면 이제 309, 409, 209, 109 여기 이 네 개의 공구가 접점이 되는 요 부분에 인천대 입구역이 생기는 거라서 사실은 딱 309만의 호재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물론 그래도 포함되어 있는 데가 어디냐 그러면 이제 309라서 309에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고, 309는 109와 함께 이제 센트럴파크를 같이 공유하고 있고요. 309는 여기 끝에 골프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골프장이 낮잖아요. 건물이 없고 그냥 잔디가 잘 깔려 있는 거라서 309 이쪽에 라인에 있는 단지들은 이제 바다 조망이 가능해서 나름 이제 가격대가 좀 형성되어 있는 공구죠. 그다음에 409는 이제 지식 정보산업단지가 여기에 많이 몰려가 있어요. 그래서 요 앞쪽으로는 단지가 조금 몇 개 있고 편의시설 등이 있거든요. 그리고 셀트리온, 뭐 인천대학교가 있고 롯데몰도 26년 12월에 예정이라고 하니까 쇼핑이나 편의시설을 갖추는 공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509. 509는 삼성바이오를 비롯해서 바이오 클러스터가 많이 들어와 있고 여기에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위치해 있습니다. 요번에 말씀을 드린 이제 609. 왜냐면 1, 2, 3, 4, 5, 7은 개발이 되고 여기 입주 물량이 많을 때 막 들쑥날쑥하고 많이 얘기가 나왔었어요. 근데 다시금 입주가 시작되면서 이제 809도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최근에는 이제 609의 단지들이 분양을 하고 입주가 시작된 단지들이 좀 있어서 609가 조금 핫한 시기예요. 그리고 809는 여기 209로 이렇게 해서 인천을 통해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여기 1, 2, 3, 4 여기가 빠르고 7, 5 여기도 교통상에서 좀 외지고 불편하다라는 느낌이 없는데 이제 609를 지나서 이제 809, 909 쪽으로 가면 어때요? 교통 편의성이 좀 떨어지고 유동인구가 아무래도 적어지겠죠. 근데 이 809 같은 경우는 여기 앞에 이제 마리나베이 단지가 있는데 여기 바다 조망이 가능한 곳이고 그만큼 가성비 있게 나 신축에 거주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거주하기 나쁘지 않은 동네다. 그리고 809를 제가 이번에 이 영상 준비하면서 또 가봤거든요. 전에 마리나베이랑 이편한 세상 가보고 했을 때는 아직 좀 썰렁하네? 약간 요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갔을 때는 완전 이제 사람들이 완전 자리를 잡았고 유동인구도 많고, 그러니까 유동인구 많다라는 건 여기에 뭐 쇼핑몰이나 이런 게 있어서 사람이 많다라는 게 아니라 옛날에는 가면 낮에 사람이 하나도 없고 썰렁했거든요. 지금은 낮에 가면 사람들이 북적북적하고 길거리 좀 다니고, 특히나 학교 위주로 보면 이 임장 갔을 때 초등학교 끝나는 시간에 제가 여기 구역을 돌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초등학교에서 그냥 떼거지로 애들이 나오는데 엄청 시끌시끌하고 인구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편의시설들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아, 여기 안에서 크게 불편함 없이 살 수 있겠다. 그리고 상당히 깔끔하고 그날 낮에 조금 되게 더웠는데 아무래도 바닷바람이 부니까 딱 차에서 내리니까 너무 시원한 거예요. 809 마리나베이 앞에 갔는데 뭐 바닷바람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 809 진짜 괜찮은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809에서 교통 편의성이 좀 떨어진다라고 하지만 이쪽에 있는 송도 SK뷰 같은 경우는 109의 그 전철 라인이 이어져서 들어가고 교통 편의성에서는 그래도 조금 덜 불편한 편이어가지고 이쪽에 선호도가 있는 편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909는 아직도 좀 허허벌판이고 건물이 중간중간에 이제 무슨 개발하는 물류단지라던가 이런 애들만 조금 들어와 있더라고요. 아직은 좀 허허벌판인 상황이었고 909 아암 물류단지 국제여객 터미널 등을 조성하고 있는데요. 80% 90% 정도는 아직도 허허벌판인 상황이다. 그리고 1009는 인천 신항, 신항 물류단지, 골프장, 스포츠타운 등을 조성하고 있고요. 1109 엄청 넓죠. 1109 같은 경우는 이제 일부 구역을 이제 분양을 하고 요쪽에 분양을 하고 27년, 28년에 입주 예정 단지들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좀 송도는 꾸준히 공급 물량이 있을 수 있는 구역이다 라고 이해하시고 요 정도 가볍게 송도 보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09와 609 사이에 있는 여기 단지도 알아보고 이 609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린다고 했었는데요. 우리가 챙겨볼 단지가 여기 힐스테이트 송도 더스카이 아까 2위 했었죠. 거래량 2위. 올해 24년 상반기에 거래량 2위를 차지한 힐스테이트 송도 더스카이가 여기에 있어요. 얘는 엄밀히 말하면 이제 109에 속해 있거든요. 근데 호수를 끼고 있고 요 나머지 뒤에가 이제 609예요. 그래서 109 내에 속해 있으면서 지금 waterfront 호수 view가 가능하고 여기 내에서 109 내 센트럴파크 앞에 있는 주상복합 단지가 센트럴타워? 그동안 109 내에서는 더샵 센트럴파크가 109 내에서 랜드마크 주상복합이죠. 그 초고층 주상복합이 랜드마크 역할을 했다면 두 번째 랜드마크가 생겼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힐스테이트 송도 더스카이 같은 경우는 호수view 아시다시피 얘도 주상복합이에요. 24년 5월 입주인데요. 제가 임장을 가보니까 아직 입주가 시작되지 않았고 제가 지금 5월 27일 날 이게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5월 27일인데 제가 22일인가? 21일인가? 이쯤에 임장을 갔다 왔어요. 그때 갔을 때만 해도 아직 입주가 시작되지 않았고 그때 공사하시는 아저씨가 제가 들어가려고 했는데 공사 아직 진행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서 보려고 했더니 아직 준공이 안 났다고 들어갈 수 없다고 볼 수 없다고 해가지고 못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5월 입주가 안 될 수도 있다. 힐스테이트 송도 더스카이는 24년 5월 입주인데 좀 늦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이 보이고요. 총 세대가 1205세대인데 여기는 40평대가 메인인 단지예요. 20평대, 30평대가 메인이 아니고 40평대가 메인인 단지고 1205세대 중에 684세대가 40평대로 이루어져 있고 40평대의 비율이 반 이상 차지하고 있어요.
왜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실 학교가 좀 멀어요. 이따 설명을 드릴 텐데. 그래서 학교에 연연하지 않고 좀 큰 평수를 원하는 사람들이 여기를 많이 좋아할 것 같고, 여기가 지금 109에서 두 번째 랜드마크 단지가 될 수 있는 게 view도 우선 호수view가 끝장나고요. 그 다음에 입지 역세권 끼고 있고 인프라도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앞에 공원도 호수를 끼고 있는 공원이 조성이 되고 있고, 그리고 단지 지하랑 여기 연결되어 있대요. 국제업무지구역이 바로 코앞에 역세권인데 단지 지하랑 여기 연결되어 있어서 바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메리트가 있는 단지다. 그래서 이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 같은 경우는 더 스카이라고 부를게요. 현장에서는 그냥 더 스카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더 스카이 같은 경우는 큰 평형이 waterfront 호수view가 나오고요. 34평 같은 경우는 이 호수view가 안 나오고 요 뒤에 공원이랑 여기 위에 아암호수가 있거든요. 그 아암호수view가 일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큰 평형대 위주로 이 앞쪽에 waterfront 호수view가 나오게 배치가 되어 있다. 그래서 한참 분위기 좋을 때는요, 프리미엄이 5억까지 갔다가 분위기 안 좋아지고 나서 1억에서 1.25억까지 프리미엄이 빠졌는데요. 지금 입주가 곧 임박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프리미엄이 1억까지 빠진 상태에서 유지가 되다가 입주가 시작되니까 오히려 지금 분위기가 요새 조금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이쪽 더스카이 같은 경우도 최근에 5천만 원 정도 피가 상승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시면 되고, 이제 34, 그래도 여러분들 시세는 이제 40평대보다는 30평대를 좀 선호하니까 30평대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34평 기준 현 시세 한 9억에서 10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전세는 4.5억에서 한 5억 정도로 형성되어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분양가에 비해서 한 1억 정도 지금 피가 붙은 상황이고, 최근 5천만 원을 좀 더 부르고 있는 상황이니까 좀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분양가가 한 8억대? 그런 다음에 그 옆에 여기가 이제 아크베이거든요. 그래서 아크베이는 이제 뒤에 있는 여기 센트로뷰 때문에 여기 공원view가 좀 가려요. 그리고 앞에 있는 단지만 waterfront view가 나오겠죠. 그래서 25년 얘는 3월 입주고 지금 입주는 아니에요. 얘도 피도 똑같이 비슷하게 더 스카이랑 비슷하게 한 9천만 원에서 1억 정도 피가 붙어 있고, 얘도 40에서 50평형이 메인인 단지로 775세대 중에 511세대가 40평에서 50평대로 구성이 되어 있다. 34평형 분양가가 8억대고 비슷하게 34평이 현재 9억대로 조금 나오고 있다. 그래서 아크베이보다는 송도 더 스카이가 사람들이 조금 더 선호도가 있고 가격대도 조금 더 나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 지금 여기 앞쪽 호수뷰 쪽으로서 제가 가가지고 사진을 찍은 건데요. 얘가 지금 더 스카이예요. 모양이 이제 특이하죠. 주상복합이고 조금 특징적으로 랜드마크로 새로 만들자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엄청 멋있게 우리 그 109의 센트럴파크 같은 경우도 약간 비슷한 분위기가 풍기는데 이런 느낌으로 지어놨어요. 되게 멋있지 않아요? 가서 되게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일반 아파트 단지 모양이었으면 그렇게 느낌이 오진 않았을 것 같은데 주상복합이라 그래서 사실 아파트보다 조금 주상복합을 선호하지 않는 면이 있긴 한데 이렇게 호수view가 나오면서 이런 멋진 모습으로 있다고 하면 조금 선호도가 있지 않나. 그래서 여기가 호수view 쪽에서 바라본 더스카이고요. 이거는 국제업무지구역에서 바라본 힐스테이트 더스카이 예요. 그래서 앞쪽에는 이렇게 넓게 판판하게 되어 있고 뒤에는 이렇게 뾰족하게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단지 자체, 이 모양만으로도 나 랜드마크야 라는 느낌이 뿜뿜 뿜어져 나오는 상황이다. 이렇게 입장을 가봤고요. 그리고 요 앞쪽으로 이렇게 나무가 있잖아요. 얘네가 이제 공원이 조성되어 있어서 이 나무 모양이죠. 그래서 지금 호수 view 쪽에서 제가 가봤더니 아직 조성이 다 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워터프론트 같은 경우가 지금 이 워터프론트 호수 같은 경우는 27년에 이제 완공을 예정으로 지금 조성을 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화려하고 예쁘게 조성이 되어 있지 않지만 그래도 심플하게 이렇게 다져져 있는 정도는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잔디가 깔려 있고 호수 물이 이렇게 깨끗하게 예쁘게 이렇게 단지를 비추고 있어서 그리고 물결 위에 이렇게 빛이 찬란하게 반사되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공원이 조성이 되어 있어요. 공원이 뭐 센트럴파크처럼 좀 웅장하고 크고 규모 있게 되어 있는 건 아니고 호수view를 따라서 산책을 하거나 이제 운동을 하기 좋게 이렇게 쭉 길게 늘어서 있으니까 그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시계탑이 있어요. 그리고 609에 속해 있죠. 그래서 아트센터가 지금 조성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아트센터 같은 경우는 글로벌 복합문화 공간으로 콘서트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콘서트홀이랑 다목적 홀 같은 경우는 개관이 돼서 운영 중이고요. 또 1단계가 지금 운영이 되고 있고 2단계가 오페라하우스로 25년에 완공 예정이라고 하니까 멋지게 완공이 되면 이 송도의 또 하나의 랜드마크로서 송도의 또 하나의 자랑으로서 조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스카이 쪽에 요 앞쪽 공원 view로 봤고요. 아까 앞쪽에 국제업무지구역 근처에 앞에서 봤을 때 모습이 요렇고, 요 옆으로 가보면 바로 여기 국제업무지구역 2번 출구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도로가 있고 요걸 건너서면 이제 더스카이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길로 이렇게 딱 건너면 요렇게 문설주가 보이는 거예요. 힐스테이트 보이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멋지게 단지가 올라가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아시죠? 아직도 이제 공사를 하고 있다라는 걸 볼 수도 있고요. 여기 요 아저씨가 아까 저한테 말씀하신 거예요. 아직 준공이 안 떨어졌다. 들어갈 수 없다. 구경할 수 없다. 라고 저를 제지해서 전 들어가 보지 못했고 요 앞에서만 이렇게 사진을 찍었네요. 그래도 거의 다 지어졌죠. 못 들어가니까 너무 아쉽더라고요. 옆으로 이동을 해서 공원이 어떻게 조성되어 있나 안쪽을 이렇게 찰칵 사진을 찍어왔는데요. 깔끔하고 이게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잘 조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또 제가 여기에 서가지고 사진을 찍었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찍은 모습이 요거다. 주상복합이 상당히 멋있게 지어졌다. 그러고 나서 이 뒤쪽으로 view를 보면 국제 업무지구역, 거기에서 109 쪽으로 바라보면 이런 식으로 여기가 G타워잖아요. 여기가 G타워 위치고요. 이쪽에 보이는 이게 더 센트럴파크 1차 아파트, 2차 아파트 이렇게 쭉 보이는 거예요. 뒤에는 공원과 이쪽 109가 보이게 된다. 역시 109는 깔끔하죠. 그리고 이 주상복합도 멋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더 스카이가 더 늦게 지어져서 그런지 더 멋들어지게 주상복합이 잘 뽑아져 나온 거예요. 그리고 요 view는 이제 카카오맵에서 제가 캡처를 한 건데 이쪽에서 바라보는 면인데 이 센트럴파크는 규모가 아무래도 크죠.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물도 지나가고 나무. 센트럴파크를 한번 보시라고. 송도를 아직도 한 번도 안 가보신 분도 계실까봐 전반적인 거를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송도 더 스카이 요쪽에 아크베이가 있고 아크베이 옆쪽으로 지금 업무지구들이 좀 들어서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공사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제가 요쪽으로 이렇게 임장을 하면서 걸어갔는데 걸어가는 내내 뚱땅뚱땅뚱땅 공사 소리가 장난 아니에요. 정말 변화가 앞으로 예정되어 있고 변화가 꾸준히 지속되고 있는 데가 바로 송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이파이브 오피스텔 이쪽부터 시작해서 업무지구, 복합업무센터가 여기에 들어오는 것 같고요. 이 국제업무지구역 앞으로 여기 오피스텔이 있는데 요 밑으로 이렇게 맛집이라던가 편의시설들이 들어와 있어서 불편하지 않게 거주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국제업무지구역을 이용해서 충분히 인천 지하철 1호선 같은 경우는 배차 간격이 한 10분 내외더라고요. 적으면 한 8분, 많으면 한 11분, 12분 요 정도. 그래서 배차 간격이 막 20분 넘어서고 이러지는 않아서 그나마 배차 간격이 완전 사악하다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 그나마 무난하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앞으로도 이 국제 업무 이 단지 쪽으로 해서 국제 업무지가 계속 들어와서 일자리가 창출될 거라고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쪽 뒤쪽으로 보이는 view 같은 경우는 이쪽에 송도달빛 축제공원 view랑 여기 아아모수, 요 위쪽도 아아모수도 지금 아직 다 정비가 되어 있지 않은데 여기 호수 view가 좀 여기 막힌 게 없으니까 호수 view가 좀 나오는 편이다. 그리고 여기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 여기까지는 109에 속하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여기 109에 살았던 여기 사람들이 어때요? 이미 여기 109에 이미 2009년부터 지어진 아파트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벌써 몇 년이에요? 벌써 한 15년 차 아파트가 된 단지들도 꽤 있는 거예요. 물론 그 다음부터 뭐 2010년식, 11년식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해서 15년 차가 안 된 애들도 있지만 보통 10년에서 15년 차 된 아파트들이 주를 이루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10년이 넘어가면 15년쯤 되면 이제 준신축급인데 새 아파트 선호도가 요새 엄청 높기 때문에 여기 사시는 분들 중에는 이제 학교를 보내야 되는 분들 빼고는 이제는 넓은 평형에서 신축에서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래서 여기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도 어때요? 40평대가 메인이라고 했죠? 그래서 42평, 49평 이 중대형 평형의 수요층들이 상당히 109 내에서 이쪽으로 힐스테이트 더 스카이 쪽으로 이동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영상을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